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께서 바로 재림하실 것이라고 여겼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. 그래서 불안해하며 걱정하는 이들이 생겼습니다. 이에 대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는 안 오시거나 늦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고 말합니다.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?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까? 회개하며 예수님께 나아갈 준비를 다 하셨습니까? 그런데 준비는 늘 부족하게 여겨집니다. 예수님을 만날 생각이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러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십니다. 그 누구도 자신의 행위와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이지요. 그러면 회개란 무엇일까요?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아가는 일입니다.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해서 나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